엠볼트의 아크릴 열선 절곡기입니다. 전원 버튼을 켜고 적당한 온도로 디지털 조절기를 올립니다. 본 제품은 고객 주문품으로서 최대 절곡 사이즈는 이천오백 밀리미터이고 디지털 온도 조절기를 채택하였습니다. 아크릴뿐 아니라 폴리카보네이트, 포맥스, 피브이씨 등도 절곡할 수 있습니다. 두께 삼 밀리미터 아크릴을 절곡해 보겠습니다. 삼 밀리미터 이하의 얇은 소재는 높은 온도에서 짧은 시간 가열을 하여 절곡합니다. 반면 사 밀리미터 이상의 다소 두꺼운 소재는 낮은 온도에서 서서히 가열을 합니다. 두꺼운 소재를 높은 온도로 가열하면 표면에 기포가 발생하여 절곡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.